이렇게 재단된 주머니감과 시보리감이 준비되었으면 주머니감 겉과 시보리감 겉이 마주보게끔 이렇게 놓으시고요. 시침핀을 이용해서 양쪽을 먼저 임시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한쪽을 고정하셨으면 시보리감을 늘려서 반대쪽도 시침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오버록 하시거나 1cm 간격으로 봉제를 하실 때는 시보리감을 늘려서 이렇게 한꺼번에 위쪽 주머니 입구 부분을 봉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버록이 끝났으면 봉제한 시접은 위쪽으로 꺾어서 다림질 해 주시고요. 다림질을 하셨으면 위쪽에 남아있는 시보리를 1.5cm 간격으로 밑으로 내려서 다림질 해주시면 됩니다. 겉쪽에서 주머니감과 시보리감 경계선을 봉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준비된 시보리를 바지 밑단 쪽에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접어두었던 시보리는 이렇게 트여져 있는 쪽, 두 겹이 겹쳐져 있는 쪽이 바지 밑단에 가게끔 이렇게 놓으시고요. 몸판 겉과 시보리 겉이 마주보게끔 이렇게 놓고 시침핀을 이용해서 양쪽을 먼저 고정시켜 줍니다.
이렇게 양쪽을 고정시켰으면 한꺼번에 시보리를 늘려서 오버록을 하시거나 아니면 1cm 간격으로 봉제를 하신 후 오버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바지는 앞판 겉과 뒷판 겉이 마주보게끔 이렇게 절반 접으시고요. 양쪽 옆선을 잘 맞춰서 시침핀을 이용해서 이렇게 양쪽 끝쪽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안쪽 옆선을 한꺼번에 오버록 하시거나 아니면 1cm 간격으로 봉제를 하시고 한꺼번에 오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 바지통이 완성이 되었으면 한쪽 바지통을 겉이 보이도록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이렇게 뒤집으셨으면 뒤집은 바지통을 뒤집지 않은 바지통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시고요. 허리 부분과 바지 가랑이 부분, 삽 부분이 잘 연결되도록 이렇게 맞춥니다.
허리 부분 봉제하시고 남겨두었던 창구멍을 통해서 고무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무줄은 고무줄 끼우개를 이용해서 이렇게 창구멍으로 넣고 고무줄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무줄이 나왔으면 고무줄을 2cm 정도 겹치게끔 놓으시고 재봉틀을 이용해서 지그재그로 단단하게 봉제해 주시면 됩니다.